정비례 관계 y는 ax, a는 영이 아닐 때의 그래프가 점 삼, 이를 지날 때 다음 중 그래프 위에 있지 않은 점을 모두 고르면 단 a는 상수이다 라고 그랬어요. 자, 우리 친구들 만약 이 어떤 점이 어떤 그래프 위에 있냐 있지 않냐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좌표를 식에 대입하면 됩니다. 근데 지금 보세요. 식이 완벽하지 않아요. 이 앞에 있는 a의 정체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필요한 개념 가지고 올게요. 자, 정비례 관계 y는 ax, 이때 a는 영이 아니어야 되겠죠? 이 그래프가 만약에 점 p, q를 지난대요. 아, 지난대요. 확실히 지난대요. 그러면은 이 p, q를 여기에 대입을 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? 등식이 성립합니다. 근데 잘 보세요. 이 x좌표가 p잖아요. 그러니까 바로 x 자리에 p를 넣고 또 y좌표의 q니까 y 자리에 q를 넣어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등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어떤 값을 찾을 수 있어요? 그렇죠. a를 찾을 수 있겠죠? 그럼 이제 또 다른 지나는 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일단은 이 그래프가 점 삼, 이를 지나는 거는 확실하다라고 주어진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x 자리에 삼을 y 자리에 일을 대입을 해볼게요. y는 일은 a 곱하기 삼. 자, 이것은 등식 성립한다라는 뜻이니까 그럼 a는 어때요? 삼분의 일이다 라는 게 밝혀졌습니다. 그러면 아, 바로 이 그래프의 저, 어, 관계식은 y는 삼분의 이제 일엑스다. 이것이 그래프가 갖고 있는 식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점들을 어떻게 줘야 돼요? 다 대입을 해봐야 되겠죠? 일 번부터 대입을 해볼게요. 이제 x에 마이너스 일, y에 마이너스 오. 그럼 마이너스 오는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과 같네요. 딱 봐도 아닙니다. 그러면 얘는 그래프 위에 있지 않은 점, 네, 하나 찾았어요. 그 다음에 이 번. x는 이, y는 삼분의 이. 자, y 자리에 삼분의 이를 넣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 곱하기 엑스 이. 어때요? 맞네요. 등식 성립한다라는 거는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에 있다라는 뜻이겠죠? 그 다음에 삼 번 갈게요. x는 마이너스 삼, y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. 네, 이것도 등식 성립합니다. 그 다음에 사 번 가죠. 자, 구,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은 삼분의 일 곱하기 구. 이것도 어때요? 성립하나요? 어, 안 하죠. 왜냐면은 삼분의 일 곱하기 구는 요거 계산하면 뭘로 나와요? 삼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부호가 달라요. 자, 하나 찾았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오 번. 이분의 일, 육분의 일이니까 y는 육분의 일은 자, 삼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. 네, 이거 등식 성립하네요. 따라서 정답은 자, 바로 일 번과 그 다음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